자, 갑시다. 어, 몽고 아니네. 아, 또 몽고인 줄 알았지. 어? 웨스커다. 와, 웨스커 이야기 하라니까 웨스커가 진짜 나오네. 매직, 매직, 매직. 와! 야, 스텔스 했는데 이걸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았누? 아니, 오늘 뭐 어그로 하는 날이냐고. 또 어그로야? 아이, 조금 모자랐다. 환자 내릴 조그만한 이동 경로가 이 층에도 걸대? 어, 있구나. 어딜 가나 했네. 야, 문을 다 안 열어놓는데요? 대단하네. 인내심이 대단하군. 오늘의 방구처럼 갈고리에 걸려버린 옹씨. 이게 맞는 거야? 아닌 것 같아. 넌 또 왜 여기 있니? 무슨 일이니? What's happened? 죽쳐가기라고요? <laughs> 왜죠? 아직 저는 살아날 수 있습니다. 아, 나 좀 빼고 치료를 받아야 되겠는데? 한 대 맞고 죽기는 싫으니까 사람을 찾아봅시다. 땡미나! 세이블상! 여기야, 여기! Hey bro! I need your help! 온다. It's coming!
헐. 에반데. 저걸 걸렸는데. 아, 안 된다. <laughs> 아, 능력 안 맞으면 됐지, 뭐. <laughs> 아, 인내심 대단한데. 나 실수하는 거 기다리고 있었는데. 너 말이 씨가 되는 거 아니에요? 측처각이다 라고 하셨는데. Oh my 맙소사. 치료됐으면 여기 한 바퀴 도는 건데. 아쉽다. 와, 직접 첫 번째 세이블 당첨. 몸 좀 사리면서 열심히 돌려야 되겠는데요? 큰일 났네. 한 명의 빈자리가 너무 커. 한 명이 이, 삼 인분을 해야지 살 수 있는. 아이러니. 네, 근데 뭐 있는 것 같은데? 뭐 바칠이든 치추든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안 그러고서는 이렇게 살릴 수가 없지. 아, 살릴 수가 없지래. 죽일 수가 없지. 나이스 눈뽕! 너에게 주고 싶었던. 어떻게 알아? 아이, 쉣! 아, 숨곳인가 봐. 맙소사, 맙소사. 와, 미쳤다. 헐랭.
오케이. 일단은 치추, 숨곳. 일단 두 개? 진짜 안 들킬 각오로 열심히 숨었는데. Hey bro! I need you! Hey! 시간이 없대요. 빨리 돌려야 된대요. 음, 느낌이 왔어. 너가 나한테 보낸 텔레파시가. 이제 투투투면 다 즉처 즉처 즉처네. 맙소사. 횡민이한테 걸어봅니다. 큰 기대를. 어? 비공개 있나보다. 대한가? 칼찌, 아, 칼찌는 없었네. 아쉽다. 크리 또 살려야 되는데. 잘 살려보시게, 클로데씨. 저는 열심히 돌려보겠습니다. 빨리, 빨리. 됐어. 어, 동시에 좋아요. 근데 뭉치지만 않게 돌리면 되는데 두 개 남았으니까. 여기 일단 패스. 다 못 살겠는데? 상자강 해야 되겠는데요? 오, friend! Hey, friend! 널 찾고 있었다고? 즉처한다, 즉처. 아닌가? 왜 내려놓지? 살려줬는데요? 뭐야? 어떻게 살렸어? 왜 살렸어? 뭔데? 에? 이걸 살려준다고 와, 와 그러는데.
둘이 친구인가? 왜 살려줬지? 분명히 들었는데요. 내려놨어요. 들었다. 으이. <laughs> 으이크. 살아있나? 떴네. 어, 뭐 이렇게 빨리 쓰셨어? 맙소사, 맙소사. 올려버렸다. 어? 발전기 돌리라고? <laughs> 리얼리? 무겁나 뭔데요, 무겁나. 아이, 맙소사, 그럴리가. 킬러가 정말 착한 친구였을 뿐. 안녕히 계세요. 전 돌리러 가요. <laughs> 아, 이, 정말 참된 인성을 가지고 있으신 좋으신 분이셨네. 아니, 저, 저한테 왜 그러세요? <laughs> 막 칭찬했는데요. <laughs> 왜, 왜, 왜 그러시는 거죠? 아, 저기 가서 돌리라고? 기다리는 거 못 참겠으니까 저기 가라고? 아, 그러셨구나. 네, 그, 큰 뜻을 못 알아봤네요, 선생님. 선생님, 왜 그러시죠? 내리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가시죠. 렛츠기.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수고가 많으시네요. 아이, 선생님. 선생님, 그냥 저 때리고 싶으셨죠? 어, 뭐야? 나 거의 샌드백인데, 이거? <laughs> 아유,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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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You're welcome. <laughs> Wow, nice. 아, 이렇게 갖고 왔구나. 아, 근데 킬러가 잘하는데 봐줘서, 아, 너무 행복하네요.